아, 몽둥이 완성. 아, 너무 맛있다. 안녕하세요, 쑤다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족발이랑 굴보쌈 먹으러 갈 거예요. 요즘에 굴이 또 제철이잖아요. 그래서 맛있는 굴보쌈이랑 족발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여기 원미동에 위치한 온돈족발인데요. 여기는 제가 평소에 배달로 되게 많이 시켜 먹었던 곳이거든요. 매장 식사는 처음인데 아무래도 매장에서 먹는 게 더 맛있겠죠? 그럼 바로 들어가 보실까요? 네, 이렇게 온돈족발 매장 안으로 들어와서 주문을 해봤습니다. 족발대에 굴보쌈은 중짜로 주문했고 족발 볶음밥이랑 계란찜까지 주문했습니다. 매장에서 드시면은 이렇게 순두부찌개랑 막국수는 같이 나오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음식들이 다 나왔으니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와, 일단 막국수를 좀 비벼볼까?
아, 오래 갔네.
이렇게 막국수도 비볐겠다. 아, 여기 족발 맛 제가 또 잘 알죠.
아까 보니까
음. 음. 어우, 야들야들해. 쌈을 한번 먹어볼까요? 족발 두 점 착 올리고 착. 음. 아, 너무 맛있다. 아, 이번엔 굴보쌈 새우젓 탁 찍어가지고. 와, 겉절이 진짜 맛있게 무쳐졌다.
근데 이제 군대를 딱 갔잖아요. 얼마나 된장이 돌아요. 옛날에 우리 때만 해도. 맨날 배추 된장국.
음. 아, 소주 먹고 싶은데. 피디님 먹으면 안 돼요? 아, 소주 먹고 싶은데 피디님이 먹으면 안 된대요. 그래서 오늘 사이다로 먹겠습니다.
이제는 전혀 맛있는 거 다.
아버지 참 못하는 말 시켜. 거기가 개고기 잡수고 딱 오면 금방 금방 알아요.
아, 너무 맛있다. 아는 맛이 제일 무섭다고. 아, 여기 진짜 제가 배달로 자주 시켜 먹는 곳이라서 매장에서 먹으니까 또 바로 이렇게 따뜻하게 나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.
난리가 나는 거야. 그 내 사촌이 있거든. 절에 가서 고기 갖고 나를 낳았잖아. 그러다 보니까 개고기 먹으면 안 되는 거야.
개고기 안 먹고.
그 이제 난리가 나는 거지. 근데 나는 개고기를 아, 그 뭐 먹냐 딱 물어보잖아, 엄마가.
음.
아, 안 먹는다 그러는 거지. 그 먹는다 가겠어요. 그 우리 아버지도 나 때문에 못 먹은 건데.
그렇지. 이 우리 저기 우리 식구들은 다 먹는데 나만 안 먹는 거야. 그러면 어떻게 나 돼지고기 먹을 때는 고등어 한 마리가 나와.
음.
그건 내 거야. 그럼 내가 결제생활 하면서
와, 이 약국, 막국수랑 진짜 잘 어울린다.
음식이 이런 사람하면서
막국수가 새콤달콤 해가지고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.
그래, 그럴 수 있어요. 그게 내가 지금 신체적, 신체적으로 안 먹던 음식이 들어가면 내가 형님 그래고
불가리하면서
음.
내가 상갔다가 이제 은희를 만났잖아. 실생이고 만나고. 그러고 나 생각을 먹는 거야.
족발볶음밥인데, 아, 족발볶음밥도 제가 그 배달시킬 때마다 꼭 시키는 메뉴거든요.
그게 진짜 돌아오는 거. 그래서 내가 이제 생각을 해본 게 안주를 먹잖아요, 나는. 그래서 생각해보면 이제 밥을 꼭 넣어서 같이 싸먹는 거야.
음. 음.
그 다음에 사장님 하는 게 밥을 준수라고.
이거지. 너무 맛있어.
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은 또 몸이 밥 안 된다고 버릇. 밥. 내가 한번 형님한테 얘기했잖아. 얘한테 내가 짜증 내고 밥, 그 다음부터 내가 안 먹는 이유가 있어요. 나도 나름대로 고충 사항이.
음.
내가 그랬거든. 이렇게 돼서 밥 안 먹는다 하고.
있냐고?
어. 그래 한참 안 먹었다가 요즘 뭐 내가 안 만나니까, 자주 안 만나니까 안 먹는 거지만은, 그 이제 나중에 이제 순댓국집을 이제 순댓국집은 나 서른 몇 살 때 거야, 그게.
아, 살 딱 봐도 엄청 야들야들해 보여.
예,
와.
예.
족발이랑 보쌈이랑 굴까지 해가지고.
그 좀 나.
음.
삼겹살. 그 뭐 가깝고 하니까. 얘는 자주 왔었어.
여기?
나 순간 아우 진짜 맛있겠다.
이게 식탁이
음.
굴을 못 드시는 분들이 은근 많더라고요.
누가 갔잖아.
그 특유의 그 약간 바다 맛?
너무 무슨 벨트 밴 잡혀서 나오지.
뭔가 피디님도 못 드실 것 같아요. 저는 생굴 너무 좋아하는데
안 먹었어요, 처음에는. 막 나는 현기증이 나고 막 입술도 막 쏟고 난리가 났어.
음.
아니요.
멋있더라고.
그때도 살살 먹기 시작했는데 군대 제대할 때까지도 그게 맛있다 이래서 먹은 건 아니고 그냥 먹은 건데 서른 살 넘어가면서 좀 이래 조금 좀, 좀 가정이 있어서 그런가.
음.
아, 이게 된 그러다가 살, 사십 살 넘어가니까 아니 존나 맛있는 거야 이게 진짜. 그게 왜 안 먹었지 이 생각이 들면서 아버지한테 참 미안한 감을 가지고 있었어.
아, 너무 맛있다.
내가 뭐 걔 뭐 생활을 갖다가 봉사를 하고 있는 입장이 아니잖아.
그렇지.
그러면 내가 미안할, 정확하게 뭐 법적으로 따지면 미안해 전화를 안 해, 나는.
음.
지가 이제,
피워 먹고.
아니, 지가 이제 심심해서 나오면 나오는 거고.
어.
음. 족발은 또 이렇게 뼈를 야무지게 뜯어줘야죠.
하면 누구하고 생활했으면 되니까 딴 데 알아서 하라고.
어우, 어, 이, 이 그 쫀득하고 꼬들한 살, 이게 진짜, 진짜 맛있거든요.
하고 나하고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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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때문에 나한테 와 얘기를 하고.
이 또 족발은 또 뼈를 뜯어줘야 된단 말이죠.
그래서 나는 일이 있으면 미리 이야기를 해요, 걔한테.
음!
계획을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, 나도 나름대로. 지가 형 일도 없고 그런데, 갖고 전에는 자주 자주 나왔는데, 그 형은 한 삼 일, 일 됐나?
와.
그 진짜 아싸라게 얘기를 해줘야 돼.
헐. 이거 완전 그 껍질 그 자체.
그럼요. 그러고 내가 걔하고 같이 그,
<gasps> 대박. 음.
코 김포인가 보다, 야.
어딘지 모르겠어.
김포야.
와, 뭐예요, 그래서 그랬더니.
이, 그, 그래야 되는데.
근데 그게 잘못되면 하를 부르는 거고.
근데 나는 지금까지 그 건물 나와도 내 주먹이 놓은 적이 한 번도 없어.
<laughs> 아, 몽둥이 완성. 아, 피디님 되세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 나, 단둘이 본 것도 아니고, 봉사활동하는
아, 아.
아, 근데 이 진짜 이 막국수랑 너무 잘 어울린다, 고기가.
사람들끼리 만나서 그냥 먹으니까 뭐 것도 아니지, 따지고 보면.
너무 맛있어.
그렇게 하고 보고, 아까도 그렇게 안 마셔봤어요. 그래도, 그 지, 그 앞가림을 하더라니까.
음.
그, 저기, 저, 저, 쟤는 보통의 아이라는 생각이 나쁜 소리 아니고, 지 차를 음, 약국이 됐어.
어,
보험을 드는데 이틀 동안 비교를 다 해보고 그게 돈 많은 싼 데 하려고 똑같은 조건에서는 한 달 동안 사백 시간 하고 오만
어, 어,
와, 족발 마지막입니다.
원 받는다고 하는 얘기 아니야. 근데 그 오만 원 못 쓴 애가 아니라니까.
음.
그 <clears throat> 제하고 짝꿍이 하나 있어요. 지금 같이 아까 이 한 파티를 줬어.
음.
그래갖고 제가 십만 쓸 수도 있잖아. 또 내가 오만 썼는데 제가 십만 쓸 수도 있고.
응.
그거는 영불이나 내가 지금 형편이 어떻게 되냐 그에 따라서 따져야 되는 거지. 씨발로 할머니 할아버지 많다니까 형님. 그 내가 이제 옛날 겨울만 되면
아, 기부 활동을 하면 될까?
음.
아이 그게 시작이네. 어떻게 됐는가 하면 형님. 근데 뭐 줄 게 없으니까 <laughs> 밖에서 살아서 얻어먹기 힘들어요. 한 얘 그 얘기지. 내가 뭐 얻어먹으려고 간 건 아니지만은
아, 인천에 보니까 그 나는 이제 일하면서 그 동네
섣부른 판단을 해갖고 걔가 우리 집 뒤에 살더라고. 삼촌이 차를 형님 내가 차를 내야 되잖아.
와, 여러분 마지막 보쌈 고기에 굴이랑 겉절이 싸가지고.
삼촌이 그거 갖다 주는 게 무슨 신이 그것도 태도를 자꾸 본 돈이 아닌 것 같은 의심이 자꾸.
그 그런 게 근데 그 차들은 탔지 씨씨
아 형님 우리나라는요 여, 여서 딱 사고를 치고
그래.
모니터가 형님 씨씨고 나이들이 없대요. 대한민국, 대한민국만큼 없대.
아, 굴 너무 맛있어.
전 세계 국민등록증 전산화
아, 이 향긋한 바다네요.
응.
없다니까 자체적으로 우리나라는.
와.
도둑놈은 저 정치하는 사람이 도둑놈이지.
그 새끼들 우리나라는 형님 국민의 근성은 진짜 일 등 국민인데 정치하는 새끼들이 다 그냥 오등 국민이 돼갖고 그 새끼들 때문에 문제 있는 거야.
술 더 안 먹지?
네. 얼마예요?
와. 와.
끝! 네, 오늘은 온돈족발에서 굴보쌈이랑 족발 대짜까지 먹어봤습니다. 제가 맨날 배달로만 시켜서 먹었었는데 이렇게 오늘 처음 와서 먹어봤는데 확실히 직접 와서 먹는 게 진짜 더 맛있네요. 확실히 뭐든지 따뜻할 때 먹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